자, 이어지는 순서는 사랑 아닌가 타이틀곡으로 가수 활동 겸 엠씨로 활동하고 계시는 우리 가수 예진님 모시고 다시 이어지겠습니다. 여러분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박수 한번 크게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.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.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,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. 사랑해요, 사랑해요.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. 행복합니다. 왜 이리 눈물이 나요. 자, 여러분들 양손 좀 높이 올리시고 박수 한번 주시겠어요? 감사합니다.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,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.
사랑해요, 사랑해요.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. 행복합니다. 왜 이리 눈물이 나요? 왜 이리 눈물이 나요? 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제십사 회 대전천발원제, 예, 맑은 물이 흐르는 이곳에서 만인산에서 여러분들 뵈니까 참 기분도 좋고 마음도 상쾌한데요. 우리 대전통곡문화원 원장님도 나와 계시고 또 우리 아, 김현성 우리 회장님께서도 이렇게 나와 계시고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오셨는데요. 와, 공기도 좋고 사람도 좋고 예진이 노래도 좋고. <laughs> 자, 저는 사랑하니까로 예, 아, 이십삼 년 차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전국을 다니면서 어, 위성방송과 함께 모든 엠씨나 가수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. 앞으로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또 유튜브에는 예진사랑 치면 다양한 노래를 올려놨습니다. 여러분들 항상 보시고 기분 좋으시면 구독과 좋아요도 필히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번에는 좀 신난 노래, 좀 여러분들에게 용기를 주는 노래, 힘을 주는 노래 한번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한번 크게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같이 양손 높이 올려주시고요. 예, 예, 예. 하늘은 파랗게 구름은 하얗게 실바람도 불어와 눈물이 내 마음 나뭇잎 푸르게 강물도 푸르게 아름다운 이곳에 내가 있고 내가 있네. 손잡고 가보자 달려보자 저 광야로.
우리들 모여서 말해보자 새 희망을. 하늘은 파랗게 다같이요. 구름은 하얗게 실바람도 불어와 흩뿌린 내 마음. 헤이! 우리는 이 땅 위에 우리는 태어나고 아름다운 이곳에 자랑스러운 이곳에 살리라. 찬란하게 빛나는 붉은 태양이 비추고 하얀 물결 넘치는 저 바다와 함께 있네. 이 얼마나 좋은가 우리 사는 이곳에 사랑하는 그대와 노래하리. 자, 여러분들 다같이 손 높이 올리시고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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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빠빠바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. 다 같이 양손 높이 올리시고 박수. 오늘도 너를 만나러 가야지 말해야지 먼 훗날에 너와 나 살고 지내고 영원한 이곳에 우리의 새꿈을 만들어 보고파. 봄, 여름 지나면 가을, 겨울이 온다네. 아름다운 강서 너의 마음은 나의 마음, 나의 마음은 너의 마음, 너와 나는 한 마음, 너와 나 우린 영원히 영원히 사랑 영원히 영원히 우리 모두 다 모두 다 끝없이 가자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